안녕하세요, 방충망마니아입니다. 이번 방충망 교체 장소는 세종이 아닌 바로 청주에서 미세방충망 교체를 진행한 내용을 담아봤습니다. 장소는 서청주 파크자이 아파트이며 광고를 타 지역까지 해봤는데 소식이 없다가 어떤 분이 이사하기 전 미세방충망으로 교체를 진행하고 싶다고 하셔서 방충망 마니아에게 문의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상담을 하고 미세방충망 교체 진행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고객님. 예약 날짜에 맞춰 기분 좋게 청주로 달려갔습니다. 도착을 하고 작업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 지하를 먼저 스캔했는데 아쉽게도 작업할 만한 공간이 없어서 1층에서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을 뵙고 설명 후 방충망들을 전부 빼내어 1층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렇게 1층에 도착하고 작업할 공간을 찾아봤는데 없었습니다. 정확히는 그늘진 곳에서 작업을 할 공간이 전혀 없었습니다. 결국 태양볕에서 <laughs> 방충망 교체 작업을 진행했었죠. 불과 전 후기에서 태양볕에서 작업 안 한 게 어디냐 하며 좋아했었는데 이렇게 바로 태양볕에서 작업을 할 줄은. 그래도 청주에서도 작업이 들어온 게 더 좋아서 기분 좋게 방충망 교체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중간중간 관리자분들하고 입주민분들이 가격과 방충망 관련 질문들을 하시고 명함도 가져가셔서 정말 좋았는데 그래도 청주에 작게나마 방충망 마니아를 알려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니 청주에 방충망 교체하러 간 적이 있었네요. 청주에서 세종으로 이사 오시는 분이 본가도 교체를 원하셔서 찾아간 적이 있었어요. 두 번이나 청주에서 교체한 것만으로도 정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목표는 가까운 공주, 대전 같은 데에서도 문의가 와서 교체를 진행하고 싶은 목표가 있습니다. 사실 공주는 몇 번 문의나 방문을 한 적이 있었는데 간단한 작업이나 무산된 경우도 있었네요. 그래도 방충망 마니아를 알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서청주 파크자이 아파트 후기를 마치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